오늘은 눈썹 밑 거상에 대해 질문 드릴 건데요. 쌍꺼풀 없이 큰 눈을 원하는데 이 수술 받아도 되나요?
눈썹 밑 거상은 이 눈썹 아래쪽을 피부를 제거해서 이렇게 올려주는 수술이거든요. 쌍꺼풀은 눈꺼풀에다가 수술하는 거고요. 가장 큰 차이점은 눈썹 밑 거상이 사실은 피부의 제거 범위가 더 넓어요. 그래서 면적으로만 따지면 눈썹 밑 거상이 쌍꺼풀보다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요. 그런데 이 큰 눈이라는 게 참 애매한 거예요. 처진 눈을 올려서, 처진 눈을 이렇게 올려서 내가 원하는 결과가 나온다. 그러면 눈썹 밑 거상으로도 충분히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. 그런데 내가 이렇게 졸린 눈이다가 이렇게 뜨고 싶다. 그러니까 눈매 교정을 하고 싶다고 치면 그거는 눈썹 밑 거상으로는 안 돼요. 그거는 쌍꺼풀 수술을 하면서 같이 하는 거예요. 눈썹 밑 거상은 좋은 수술이지만 흉터가 생길 수 있는 단점이 있고요. 또 하나는 생각보다 모르시는 단점이 눈썹 밑 거상을 해서 피부를 많이 제거할 수 있는 게 장점이라고 했잖아요. 근데 이 눈썹 밑 거상을 잘못해버리면 쌍꺼풀 재수술을 해야 되는 사람이 못하게 되거나 또는 뭐 억지로 하게 되면 눈을 감고 못 자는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. 그래서 눈썹 밑 거상을 할 때는 기존의 쌍꺼풀 수술이 잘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가 매우 중요해요. 예전에 어, 얼마 전에 제 환자분 한 분이 오셨는데, 상담을 하러 오셨는데 어, 그분은 어, 쌍꺼풀 수술이 잘못되어서 어딘가에서 눈썹 밑 거상을 했는데 어, 또 마음에 안 든다면서 오신 거예요. 그런데 자세히 보면 다 잘못되어 있었던 거죠. 어떻게 보면. 제가 그 얘기를 정확하게 해드리진 않았지만 어, 어쨌든 간에 쌍꺼풀 수술이 잘못되어 있었을 땐 쌍꺼풀 수술로 해결을 해야지, 이걸 눈썹 밑 거상으로 올리다 보면 여기가 피부가 부족해지잖아요. 그러면 쌍꺼풀 재수술에서 눈이 안 감기는 일이 벌어질 수 있어요. 왕왕 일어납니다. 그래서 조심하셔야 돼요.
쌍꺼풀 수술보다 더욱 효과적인 부분이 있나요?
아, 분명히 있어요. 특히 눈썹 밑 거상은 눈 바깥쪽에 처져 있는 부분을 해결하는 데는 쌍꺼풀보다 더 좋을 수 있어요. 그런데 쌍꺼풀 수술도 발전을 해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많이 자르는 방법으로 발전해 갔거든요. 그래서 어떤 방법이 좋다, 어떤 방법이 나쁘다, 그렇게 직설적으로 얘기하는 건 틀린 얘기예요. 하지만 경우에 따라서 상담을 받아보면, 많이 다녀보시면 어, 권하는 어떤 패턴이 있을 거고, 그걸 보시고 어, 환자분이 원하시는 걸 찾으시면 될 것 같아요.
수술 후 눈썹 높이가 달라질 수 있나요?
눈썹 밑 거상을 해서 눈썹 높이가 뭐 달라진다 또는 모여 보인다 뭐 그런 얘기 많이 하시는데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나기는 굉장히 드물어요. 저도 경험 못했으니까. 눈썹 높이가 달라진다고 얘기하는 건 실제로는 눈썹 밑 거상이 아니라 대부분은 눈썹 위 거상이에요. 예전에는 눈썹 위 거상을 많이 했거든요. 눈썹 밑이 아니라 위를 쟀어요. 이러면 진짜로 이렇게 올려, 올려지거든요. 근데 문제는 뭐냐면 눈썹 위 거상은 흉이 너무 많이 생기고 안면신경의 손상 위험이 조금 더 커져요. 그래서 요즘은 잘 안 해요.
재수술하면 흉터가 더 남지 않나요?
남을 수 있어요. 그런데 눈썹 밑 거상을 재수술을 하는 경우가 흔하지 않고요. 그래도 이전, 수술을 하면서 이전 흉터는 무조건 잘라내니까 뭐 크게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. 하지만 눈썹 밑 거상을 누군가가 두 번, 세 번, 네 번 계속 반복한다고 하면 혹시 그게 혹시 쌍꺼풀의 문제를 너무 눈썹 밑 거상으로 편하게 해결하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돼요. 결국에는 쌍꺼풀 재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가 많을 수 있다는 거 아셨으면 좋겠어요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